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만 몇 번 하는 거야 지금. 미칠 것 같아. 제발 좀.
안녕하세요. 이수빈입니다. 제가 오늘은 남자 아이롱펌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반 펌에 비해서 컬의 유지력이나 지속력이 훨씬 더 좋기 때문에 많은 남성분들이 선호하시는 펌 중에 하나예요. 보통은 직모나 곱슬모이신 분들에게 굉장히 적합한 펌이거든요. 어, 어떻게 나올지 한번 기대해주세요. 평소 머리 고민이 무엇인가요?
질문한 거야. 나한테 질문한다는 소리 없었으면서 왜 질문을 해 갑자기 사람한테.
아, 평소 너의 머리 고민을 얘기해.
평소에 머리가 곱슬이라 머리 자고 일어나면 좀 부스스한 게 심하고 그래가지고, 예, 그래서 정리하기도 힘들고 그게 좀 왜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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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보시다시피 고객님 모질은 약간 곱슬 모질을 가지고 계신데요.
무덤덤하게 하니까
어, 이런 고객님들은 모발이 곱슬이신 분들은 머리 관리하기가 조금 어렵다고 많이 하세요.
모질이 이 새끼.
왜냐하면 이렇게 축축 가라앉고 내가 볼륨을 넣고 싶은 부분이 볼륨이 잘 살지 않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부분적으로 아이롱펌으로 어, 어떻게 볼륨을 살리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님 모질은 젖었을 때는 괜찮은데 말리면은 곱슬기가 심해지는 소수성 모발이에요.
그렇군요.
일단 먼저 연화 작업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홍익인간이라.
일 차 펌제를 도포한 다음에 샴푸를 하고 나왔고요. 어, 머리가 전체적으로 약간 지저분한 느낌이 있어서 커트 한번 진행할게요. <laughs>
하지마.
네, 이렇게 커트를 진행을 했는데요. 앞쪽으로 조금 쏠리는 애즈펌 느낌을 내기 위해서 이 윗부분을 말발굽 모양으로 섹션을 떠준 다음에 앞머리 부분은 앞쪽으로 이마를 가리면서 웨이브가 형성되게끔 그렇게 진행을 할 거예요. 곱슬이기 때문에 이렇게 모발을 펴주면서 다려준다는 느낌으로 한번 결을 잡아준 다음에 컬이 굉장히 잘 걸리시는 타입이기 때문에 끝부분에만 반바퀴 정도만 말아줄게요.
짠! 이렇게 머리를 해봤는데 한번 머리 말려볼게요. 제가 이렇게 머리를 한번 해봤는데요. 어떠셨어요?
원래 곱슬이라서 이제 머리 결도 안 좋아 보이고 볼륨 매직 할 때마다 막 이런 컬이 안 나왔었는데 이렇게 하니까 되게 좋네요.
네. 관리하시기 편하실 것 같죠?
네.
네. <laughs> 이번 아이롱펌도 대성공입니다.
오.
<laughs>